안녕하세요. 리치써클 TV입니다. 저는 이번 27강 브리핑을 맡은 수미 실장입니다. 오늘은 보조지표에 대한 강좌 제27강 RVI 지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RVI 지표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Relative Volatility Index와 Relative Vigor Index입니다. Relative Volatility Index는 26강을 참고하시면 되고 오늘은 Relative Vigor Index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트레이딩뷰에서 제공되고 있는 이 지표는 상대 변동 지표인 Relative Volatility Index와 구분하고자 RVI가 아닌 RVGI로 표기하고 있는데 Relative Vigor Index를 번역하면 상대 활력 지수입니다. 상대 비고르 지표라고도 불립니다. 강좌에서는 줄여서 비고르 지표라고 부르겠습니다. 비고르 지표는 가격 움직임의 추세와 흐름의 강도를 나타내는 기술적 분석 지표 중 하나입니다. 캔들은 시가와 저가와 고가와 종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가는 해당 시간이 시작했을 때 거래된 가격, 저가는 해당 시간 거래된 가장 낮은 가격, 고가는 해당 시간 거래된 가장 높은 가격, 종가는 마지막으로 거래된 가격입니다. 존 웰러스라는 사람이 상승장이 강할 때는 종가가 시가보다 대부분 높고 하락장이 강할 때는 종가가 시가보다 대부분 낮은 경향이 있다는 가정으로 만들어진 지표입니다. 비고르 지표에 대해서 stochastic과 닮아 있다고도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stochastic은 최근의 고가와 저가 중에 어느 쪽에 더 가까운지를 표시한 지표로 보시면 되고 비고르 지표는 시가와 종가를 비교해서 상승 추세가 강한지 하락 추세가 강한지를 판단합니다. 비고르 지표의 수식에 대해서 보여드리면 화면과 같습니다. 비고르 지표를 해석하면 상대 활력지수라고도 하는데 활력지수라고 불리는 이유는 수식에 있는 가중이동 평균 때문일 것 같습니다. 단순이동 평균의 경우에는 10일을 기간으로 설정했을 때 10일 동안의 가격을 한 번씩 더한 다음에 10으로 나눕니다. 그런데 가중이동 평균은 10일을 기간으로 설정했을 때 최근 변화에 더 높은 가치를 부여합니다. 그래서 최근 4일 동안의 가격을 한 번 더 더합니다. 예를 들어 1일부터 10일까지 하나씩 가격을 더한 다음 7일차부터 10일차까지 4일의 가격을 한 번 더 더해서 14로 나누는 것입니다. 최근 데이터를 한 번 더 더했기 때문에 최근 변화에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 다른 예시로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이렇게 5과목을 평균을 낸다면 국어 더하기 영어 더하기 수학 더하기 사회 더하기 과학의 나누기 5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국영수에 더 가치를 둔다고 한다면 국영수를 한 번 더 더해서 8로 나누는 것입니다. 점수가 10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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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점, 50점이면 평균은 80점이 됩니다. 그런데 국영수로 가중이동 평균값을 구하면 87.5점이 됩니다. Vigor 지표는 가격 움직임이 상승 추세일 때는 양수값을, 하락 추세일 때는 음수값을 나타냅니다. 또한 RVI 값이 0에 가까울수록 가격 움직임이 약해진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Vigor 지표를 이용하는 매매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Vigor 지표를 활용하는 방법과 시그널 지표의 교차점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Vigor 지표를 활용하는 방법은 제로라인을 기준으로 Vigor 지표가 아래에서 위로 뚫고 올라갈 때 매수 포지션입니다. 반대로 제로라인을 기준으로 Vigor 지표가 위에서 아래로 뚫고 내려갈 때 매도 포지션입니다. 두 번째, Vigor 선과 시그널 선이 제로라인 아래에 있을 때 Vigor 선이 시그널 선을 아래에서 위로 뚫고 올라가면 골든 크로스로 매수 포지션입니다. 반대로 두 개의 선이 제로라인 위에 있을 때 Vigor 선이 시그널 선을 위에서 아래로 뚫고 내려가면 데드 크로스로 매도 포지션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Vigor 지표는 추세의 강세를 보기 위해 만들어진 지표이기 때문에 단일 지표만으로는 투자에 바로 활용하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단일 지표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서 다른 지표들과 결합하여 자신들만의 타점 비법을 만듭니다. 그렇게 타점 비법을 만들 수 있는 이유는 해당 보조 지표들의 특성과 강점 그리고 약점을 파악하기 때문에 타점 비법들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타점 비법에 대해서는 캔들 차트 타점 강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성공적인 투자 되세요. 감사합니다.